아름다운 소프라노 임청화 성악가님과 우리나라 최고의 시인 김소엽 교수님이 함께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임청화 교수님 멋진 콘서트, 인문학 콘서트 하는 날입니다.
네, 6월 4일 이 아름다운 신록의 계절에 정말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우리 임청화 교수님께서 백석대학에서 인문학 콘서트를 하십니다. 이거를 우리가 함께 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연구실에 와 있습니다. <laughs> 정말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그동안 많은 공연과 정말 해외 공연과 이런 발표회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일, 또 한국을 빛내는 일, 이런 일에 앞장서 오셨습니다. 그리고 또한 K컬처를 세계에 보급하기 위해서 지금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시는데, 이런 애국정신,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, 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음악에 녹여서 세계인을 감동시키고 선도하는 일에 앞장서신 우리 임청화 교수님을 저는 성원하고 축하하고 응원합니다. 정말 오늘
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최고의 소프라노 성악가 임청화 교수님 대단히 축하합니다.
<laughs>
한 말씀 하시죠.
아, 네. 제가 존경하고 정말 어머니 같으신 우리 김소엽 교수님께서 저희 연구실을 또 방문해 주셔서 이렇게 또 축하의 말씀까지 해주시고 오늘 이 공연은 우리 제자들에게 큰 선물입니다. 예, 젊은 시기에 아름다운 그 공연을 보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웃 사랑하고 그리고 자신이 더 도약하는 성찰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이기 때문에 네, 그 자리에 또 교수님이 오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김소엽 교수님이 임청화 교수님이 함께하는 인문학 콘서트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멋진 공연 마무리하시길 응원합니다.
감사합니다.